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그리고 그들에게 되는 그 말씀을 나누어라. 모든 것들 안에서 듣고 있는 것에 좋은 것들을. 듣고 있는 모든 것 중 좋은 것들, 것들을 듣고 그 중에 그들에게 아, 들리게 되는, 들리게 되는 그 말씀을 형제들이 서로 나누어야 한다고 증거하죠. 음, 제가 공부하고 이해한 내용을 여러분과 나누고 있어요. <laughs> 공감했으면 좋겠는데, 진리의 말씀을 듣게 될 것이고 그것을 듣게 되어도 듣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더러는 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소리. 의미를 알아듣지 못하고 소리가 있어요. 그러나 그 중에는 귀에 들려지는 것이 있고 들려지는 것은 이해되는 것입니다. 요 말 이해하죠? 우리가 목사님한테 설교를 들을 때요, 그 설교 내용을 다 이해하는 것은 아니에요, 성도들이. 어떤 사람은 그것을 또 자기 맘대로 이해한 사람도 있어요. 목사님이 의도하는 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들을 귀 있는 자가 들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람들이 귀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다 들어요. 소리는 들어요. 그런데 그 소리의 의미를 정확하게 듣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이와 같은 이유로 좋은 진리를 들어도 그 듣는 것이 들리지 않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기 언어로 들어야 하며 듣게 됩니다. 그, 그런 이야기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아는 것만 알 수 있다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자기가 모르잖아요. 그럼 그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요즘 그 세상이 더욱 그러하죠. 말하는 사람의 의도대로 말을 알아듣지 않고 듣는 사람의 의도대로 말을 들어요.
그러면 소통이 안 되겠죠. 듣는 사람은 듣고 잡은 것만 듣고 말하는 것 사람은 또 말하고자 하는 것만 말하고 그러니까 서로 이 교제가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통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 서로 간의 상대를 찾는데 가장 중심을 두는 게 물론 이제 돈이나 또 명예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이 결혼을 해갖고 살려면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고 따졌을 때 대체적으로 말이 좀 잘 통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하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같이 산다는 건 어렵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자기 언어로 듣게 되었다는 것은 그 들려지는 그 진리를 이해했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바울은 형제들이 서로 이해한 그 좋은 것을 나누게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 이, 이 말이에요. 바울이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바울의 의도대로 이해를 한 그 뭐 갈라디아 교회, 교회 이해를 한 갈라디아 성도들이 서로 알게 된 그 진리를 서로 나누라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 사람에게는 어때요? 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라는 거죠. 지금 그 이야기예요. 나 혼자 알았으니까 이제 뭐 나 혼자만 하나님 진리를 따라서 어, 살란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알았던 하나님의 진리를 다른 사람과 이렇게 나누라는 이야기예요. 사실은 이게 뭐예요? 전도예요. 이게 전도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서로 나눈 거, 이게 전도 아니에요? 바울은 이 좋은 것을 앞에서 언급합니다. 어, 이것은 뭐예요? 성령으로 난 자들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거죠. 요 말이 조금 뭐 그냥 간단한 이 문장 한 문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 이거 이거는 거죠. 하나님의 뜻으로 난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 중심을 죽, 죽이 죽고 하나님의 뜻으로 뜻의 생명이 자기 마음을 차지, 차지한 사람들이죠. 그러면 하나님 뜻으로 자기 마음이 움직이니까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게 돼요. 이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게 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질서를 이야기해주고 가르쳐줘야 돼요. 그러므로 이는 자신의 육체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죠. 성령이 나의 마음의 주가 되었으니까 자신의 몸의 육체를 채우기 위한 삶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 성령을 따르는 삶, 그러죠. 이런 게 뭐, 뭐 복잡하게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도대체 성령을 따르는 게 뭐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뭐냐, 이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해한 것으로는 가장 그리스도인의 기본인 진실하게 되는 거예요.
어, 요즘 제가 그런 생각을 해요. 옛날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가장 그 목회를 하면서 그 중점적으로 설교해야 할 내용이 뭘까? 저는 진실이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도들을 향하여 진실하라고 말해요. 말해야 돼요. 진실하라. 성도들요. 예수를 믿지 않고 자기 맘대로 사람들한테 진실해라 그러면은 뭐 욕한 줄 알겠죠. 그러나 최소한 하나님 말씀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진실하라고 말해야 돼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사실 진실함이 그 마음의 주가 돼 있어야 돼요. 진실이 없고 거짓이 마음에 차지하고 있으면 죄송합니다마는 저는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봅니다. 그런 사람은. 형제를 세우는 일은 형제가 언제나 함께하며 서로 짐을 감당하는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행했던 그 습관을 생활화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행했던 그 습관적인 것은 여러분 여러 가지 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걸 총체적으로 보면 진실한 거예요. 진실한 거. 거짓된 세상에 진실을 심어준 것이 예수 그리스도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생명이 되는 것은 진실이에요. 진실. 이는 육체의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바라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버지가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됐다면 여러분 자녀들이 거짓말 찔찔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겠어요? 아니죠. 진실하고 당당하게 살기를 원하죠. 모르겠어요. 요즘은 시대가 이상해져 가지고 돈만 많이 벌고 명예가 좋아진다면 그것이 좋은 걸로 생각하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삶을 사는 사람은 첫 번째가 진실해야 합니다. 진실해야 돼요. 좋은 것은 스승이나 제자나 할 것 없이 같이 행하라는 바울의 권면은 참으로 아름다운 교훈이죠. 이 말은 바울 자신이 갈라디아 교회들의 자신과 같이 아름다운 생활을 함께 하자는 요청이기도 하지요. 이와 같은 요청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만 요청하는 것이 아니죠. 이같이 전하고 있는 바울 자신도 역시 갈라디아 교회들과 함께 이 일을 행할 것이라고 다짐, 어, 다, 것이라는 다짐과 좋은 일을 할 때는 자신도 갈라디아 교회들과 함께 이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여 달라고 요청하는, 요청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들의 육 절이 이렇게 정리하면 그리고 그들에게 된, 되는 그 말씀을 나누어라. 들리게 되는, 이해한, 알게 된 그런 말이에요. 모든 것을, 모든 것들 안에서 듣고 있는 것에 좋은 것들을, 좋은 것을요. 자기 욕심 채우려고 하는 건 좋은 것이 아니에요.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섬기든지 그대로 거두라, 거두리라. 너희는 벗어나게 되지 말라. 바울이 말하는 죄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죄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다음과 같은 죄를 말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장 삼 절 후반절에 그는 스스로, 그는 마음이 스스로 속이고 있다. 스스로 속이는 거 거짓말이잖아요. 그리고 개역성경은 본절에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도 필자는 너희는 벗어나게 되지 말라로 해석을 했어요. 이는 하나님의 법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벗어나게 되지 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창조 질서의 가장 핵심은 뭐예요? 죄가 아니에요. 가장 핵심은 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있음을 섬기는 것이에요. 인간이 처음 범죄했을 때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요 거짓말을 배운 거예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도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지로 죄를 범하지, 범하기보다는, 범하기보다는, 죄를 범하기보다는, 자신의 의지로 죄를 범하기보다는 유혹에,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유대교적 기독교인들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단순하게 그냥 어, 앞에서 설명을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육 장은 금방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거 이해 못하면 앞에서부터 다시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조롱을 받지 않는다. 사람의 법, 음, 범죄 중 가장 중요한 죄가 뭐예요? 죄, 죄가 뭐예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한 죄인이에요. 요거 다 설명한 거죠. 하나님 앞에 죄인다 라고 말할 때 그 죄는 뭐냐면 반역죄예요. 반역죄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사탄의 말을 믿은 거예요. 사탄의 말을 믿게 된 것은 사탄이 사람을 유혹했잖아요. 유혹에 넘어간 거죠. 그래 죄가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육체적 욕심을 따라 자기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죄죠. 자기 맘대로 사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나 이와 같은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 중에 더 중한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바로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이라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동은 어떤 것일까? 그러나 만약 사람이 무엇을 심게 된다면 또한 그는 그것을 거둘 것이다. 바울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심는 것을 거두는데 자신이 심지 않은 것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데 자기가 심지 않은 것을 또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바로 바울은 이 같은 행동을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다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콩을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러나 팥을 심고 콩을 요구하는 것은 가당치 않은 일이죠. 또 이와 같은 일은 있을 수도 없죠. 또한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은 일은 인간에게 요구를 따라 응답하지도 않습니다. 인간이 뭐 콩 심어놓고 팥 달라고 하면 그, 그, 그냥 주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심은 것을 요구하는 것은 가당하거니와 자신이 심지 않은 것을 요구하는 것은 가당치 않은 것으로 곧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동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주로 무엇을 심고 있는가, 또 무엇을 심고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이거 다음 절에 아마 이야기를 할 겁니다. 칠 절을 정리하면 칠 절의 내용은 제가 번역한 내용이요. 너희는 벗어나게 되지 말라. 하나님을 조롱을, 하나님은 조롱을 받지 않는다. 그러므로 만약 사람이 무엇을 심게 된다면 또한 그것, 그는 그것을 거둘 것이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